사주에서 결혼을 늦게 하라고 했다면서요. 지금도 충분히 모아둔 돈 나눠주기 싫어서 결혼 안 하는 거예요?
근데 이미 늦었어요.
아니면 어떻게 어떻게 해요? 뭐 무슨 심보예요?
<laughs> 모아둔 건 있는데 신중해야 되니까 제가 워낙 좀 까다롭다 보니까.
충분히 하실 수 있잖아요. 삼천만 원 정도 모아뒀으니까.
삼천?
음.
아.
어.
야, 대륙 스케일 보소.
스케일 보소.
공 두 개?
또 어떤 스타일의 남자를 좋아하세요?
네.
따뜻하고 자상하고 똑똑한 사람을 좋아해요. 외모는 별로 안 보는 것 같아요.
본인의 외모는 그렇게 하고 남자의 외모는 안 본다?
<laughs> 외모는 잘생긴 사람 만나면
말이 돼요 그게? 인문값 한다?
나.
괜히 그럴 것 같고.
못생긴 사람도 얼굴값 해요.
그러면
그거를 꼴값이라거든요? 근데 따뜻하긴 해요, 저도.
음, 꼴값 떠네?
어, 지금 자세히 보시고 계신 저는 어떻게 인문값 하게 생겼어요?
네.
진짜.
인기 엄청 많으실 것 같아요.
아, 그럼 뭐예요? 그냥 저는 다 모르고 있는데.
뭘 몰라요? 많잖아요.
많잖아요. 뭐예요?
정리를 좀 하세요.
정리를 하세요?
<laughs> 지금 소름 돋았죠?
<laughs> 무속인님 맞네!
야, 내 지갑 좀 갖고 와.
복채, 복채.
복비라도 좀.
아, 촉이 너무 좋아가지고.
어, 저는요?
다 들려.
저 있을 것 같아요.
거기요? 평생 없을 것 같은데.
야!
내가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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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가 좀 이상하다.
야.